반갑습니다. 토토방입니다. 프로토 101회차 1173배당 그리고 1262배당 적중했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적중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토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월 9일 KBL 고양 오리온 대 LG 세이커스 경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는 직전 경기인 안양 KGC 인삼공사와 홈경기에서 한 점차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삼성원정에서 한 점차 아쉬운 패배를 당했지만 곧바로 반등에 성공한 오리온은 이날 본인 KBL 입성 이래 커리어 하이인 20득점과 함께 3점 슛 성공률 100%를 기록한 한호빈의 맹활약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여기에 사보비치 유터 두 외국인이 공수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비교적 잘해내고 있고 부상에서 돌아온 허일영은 이날 8분 2 출전 시간 동안 11득점을 몰아쳤는데 특히 경기 막판 접전 상황에 투입되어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이 터지는 등 오리온으로선 얻을 게 매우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베테랑 슈터 허일영의 복귀로 100% 전력을 되찾은 가운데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LG 상대로 안방에서 승률이 비교적 좋았던 만큼 이번 경기에 대한 오리온의 전망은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창원 LG 세이커스는 직전 경기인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와 홈경기에서 한 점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얻어낸 자유투를 캐디라렌이 성공시키지 못해 승부를 연장전으로 끌고 가지 못한 부분이 못내 아쉬움으로 남은 가운데 부상으로 결장 중인 메인 포인트 가드 김시래의 부재 속에서 메인 포인트 가드로 이원대나 정성우가 번갈아가며 맡고 있는 가운데 ball handler로서 공격에서 때론 과감한 슛 selection을 가져갈 필요가 있는데 슛 시도보단 외국인 선수인 라렌에게 일명 폭탄 돌리기식 패스를 건네며 전술 패턴이 단조로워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물론 부상에서 돌아온 김동량과 라렌의 백업 옵션인 해리스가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며 분전하고 있지만 앞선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는 옵션들 중 특히 포워드 포지션에 속한 선수들의 야투가 들어가지 않을 경우 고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나란히 하위권에 위치한 두 팀 간의 맞대결이지만 부상자들이 모두 복귀했고 새 외국인 유터가 수비코트에서 펼치는 헌신적인 플레이를 펼친 덕분에 팀 분위기가 완전히 살아났고 베테랑 슈터 허일영이 복귀하면서 100% 전력을 되찾은 오리온의 기세가 오늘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고양 오리온 대 창원 LG 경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전문 픽스터의 픽을 저희 스포츠 분석방에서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분석방 참여를 원하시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저희 토토방 스포츠 전문 분석팀은 방대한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분석과 경기 모니터링을 통한 리드 및 팀 운영 상태를 토대로 전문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 분석 노하우를 통해 저희 스포츠 분석방에서는 매일매일 스포츠 조합 픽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픽, 꾸준한 수익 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포츠 분석방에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